안녕하세요. 오늘은 체인 세척과 윤활을 해보려고 해요. 준비물은 체인 클리너, 체인 루브, 체인 브러쉬, 버릴 헝겊, 장갑, 그리고 정비 스탠드가 있으면 됩니다. 정비 스탠드는 시중에서 오, 육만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메인 스탠드가 있어 정비 스탠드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체인 청소를 쉽게 할 수 있도록 사이드 백이 있다면 분리해주세요. 체인을 닦을 때 가격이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는 등유, 경유, 휘발유, 더블유디 사십 등은 체인을 손상시킬 수 있어 가급적 전용 클리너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우선 손이 다치거나 더러워지지 않도록 장갑을 착용해주세요. 체인을 닦다 보면 여기저기 오염이 튈 수 있어요. 가급적 어두운 옷을 입고 청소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바닥에도 오일 슬러지가 많이 떨어지니 박스나 신문지 등을 깔아두면 바닥을 더럽히지 않을 수 있어요. 일반적인 걸레를 사용해도 되지만 체인을 닦은 걸레는 세탁이 어려우니 버릴 천조각을 준비해주세요. 체인 브러쉬가 있다면 더 쉽고 깨끗하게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준비가 되었다면 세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체인 클리너는 사용 전 충분히 흔들어 주세요. 노즐을 사용하는 게 필요한 부분에만 공략할 수 있어 더 효과적입니다. 한 손은 클리너, 한 손은 타이어를 돌리며 전체적으로 클리너를 분사해주세요. 체인 관리 주기는 보통 오백 킬로미터에서 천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사용하는 체인 루브나 주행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저는 귀찮아서 계속 미루다 보니 정말 더럽더라고요. 그리고 윤활 성분이 말라 체인이 많이 굳어져 있었어요. 클리너를 뿌리고 솔로 문지르며 체인에 묻은 오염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솔로 문지를 때에는 영상처럼 대기어 부분을 문질러도 되는데 스윙암 아랫부분이 더 긴 범위를 청소할 수 있어 쉬우실 거예요. 구석구석 솔을 이용해 큰 덩어리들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체인 가이드나 소기어 커버를 분리하면 더 깨끗이 청소할 수 있어요. 하지만 곧 체인과 대소기어를 교체할 예정이라 이번에는 대충 넘어가겠습니다. 체인 오일에 먼지들이 뭉쳐 슬러지들이 잔뜩 껴있네요. 잘 관리해주지 못해 미안하고 너무 지저분해서 조금 부끄럽네요. 여러분은 이렇게 방치하지 마시고 잘 관리해주세요. 체인 관리만 잘해도 체인과 대소기어 수명도 늘어나고 출력도 좋아지지 않을까요?
이제 어느 정도 큰 오염들이 제거되었다면 걸레를 이용해 닦아주세요. 걸레가 더러워진 만큼 체인이 깨끗해졌겠죠? 이제 다 사용한 솔을 degreaser로 대충 닦아주시고 degreaser가 없다면 체인 클리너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비르트 parts cleaner인데요. 용량도 크고 좋은데 항상 어느 정도 남으면 갑자기 압력이 약해져서 졸졸 나오다가 안 나오면 구멍을 뚫어서 사용해야 해요. 바이크 체인 클리너를 검색하면 이것도 많이 나오는데 체인 안쪽 고무링을 손상시킬 수 있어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이제 세척이 끝났다면 클리너를 완전히 말려주세요. 제가 사용하는 클리너는 아이폰인데요. 로고가 일장기스러워 구매가 망설여지지만 프랑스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이건 십 분간 건조하라고 하는데 제품마다 다르니 확인해주세요. 다 말랐다면 이제 체인 lube를 뿌려주세요. 영상에서는 체인의 바깥쪽에서 분사하지만 실제로는 안쪽에 분사를 해주셔야 돼요. 체인의 바깥쪽 링크와 안쪽 링크 사이 고무링 부분의 안쪽까지 잘 스며들도록 뿌려주시면 됩니다. 보통 모터사이클용 체인 lube는 액상으로 분사되어 안쪽까지 침투한 후 점도가 점점 높아지며 그리스처럼 변하게 돼요. 그래서 체인 청소 및 윤활 작업 후에는 어느 정도 세워두어야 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두 시간 이상 건조하라고 되어 있어요. 제품마다 다를 수 있으니 설명서를 참고해주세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 체인 겉면에 불필요하게 묻은 그리스는 닦아주어야 체인의 오염이 덜 묻고 그리스가 여기저기 튀어서 바이크가 더러워지는 걸 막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쉬운 체인 관리가 끝이 납니다. 이렇게 간단한 관리로 안전하고 체인 수명도 늘리고 출력도 높이면서 소음도 줄일 수 있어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체인 관리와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나 오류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